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애쓰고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의 사람으로 오늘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신명기 31장 우리 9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31장 9절에서 13절 말씀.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아멘. 네, 오늘 읽은 말씀에서는 모세가 율법을 이렇게 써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주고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율법을 받아서 그 율법을 낭독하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 12절 말씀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여기 남녀와 어린이와 타국인이라고 하는 표현이 눈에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제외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복음 앞에서는 이렇게 평등하고 또 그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기 때문에 듣지 않으려고 이렇게 마음 문을 꽉 닫아버린 사람에게는 이게 아무런 대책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사회는 자꾸 우리 스스로 차별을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아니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본능적으로 힘 있는 사람, 가진 사람 편에 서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말씀이 똑같이 적용되고 또 선포되어야 하는데 강하고 힘 있는 사람, 사회적인 권세가 있는 사람에게는 이게 좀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눈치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취임했습니다. 그분을 지지했든 지지하지 않았든 일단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으면 5년 동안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마음을 모두가 함께 모아야 합니다. 우리 한국에는 조찬 기도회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미국도 그런 비슷한 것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정치권의 높은 분들을 초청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나라를 위하여 마음을 모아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것이 이게 어떻게 나쁠 수가 있겠습니까? 문제는 그때 설교하시는 목사님들 상당수가 앞에 있는 대통령에게 온갖 아부와 칭찬 혹은 비위를 맞추는 말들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눈치나 보면서 적당하게 이렇게 포장하는 그런 싸구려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우리 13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요즘 말로 좀 바꾸어서 한마디로 요약하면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책임이 부모들에게 있습니다. 이 중요한 명제는 우리 기독교의 사활이 걸린 문제이지만 부모 세대의 관심은 근데 보면 언제나 이렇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잘 먹고 그냥 편하게 사는 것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았던 우리 부모 세대의 관심은 어떻게 하면 나는 비록 고생하지만 내 자식이 고생 안 하고 좀 이렇게 편하게 잘 살 수 있을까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풍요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세대의 부모들 역시 가장 최우선 순위가 아이들이 어떻게 잘 먹고 잘 사느냐, 편안하게 살 수 있느냐 여기에 있습니다. 신앙을 물려주는 일은 보면 대부분 언제나 두 번째 순위에 있거나 아니면 아예 순위에 없는 경우들 참 많습니다. 한국의 지난 정부도 그랬지만 이번에 출범하는 정부에서도 새롭게 일할 공직자들의 청문회를 이렇게 보면 마음 한편이 이렇게 씁쓸해집니다. 아빠 찬스, 엄마 찬스를 이용해서 자녀들이 좋은 대학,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힘을 씁니다.
그런데 어디가 좋은 대학일까요? 무엇이 좋은 직업일까요? 오늘날 사람들에게 좋은 대학은 성적이 좋아야만 들어갈 수 있는 상위권의 대학을 말합니다. 또 좋은 직업이란 그런 대학을 나와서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적인 기준으로 말하면 좋은 대학이란 내가 공부하고 싶은 부분을 마음껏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좋은 직업이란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만족과 보람을 느끼며 그것이 하나님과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일이 되는 경우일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올바른 가치관이 필요합니다. 최상위권 대학에서도 또 돈 많이 주는 직장에서도 그것을 가르쳐 주지는 않습니다. 그런 곳에서 학위를 받고 그런 곳에서 일을 한다고 해도 저절로 이렇게 올바른 가치관이 세워지지 않습니다. 올바른 가치관이 세워지지 않으면 올바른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좋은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을 비추어 보면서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인지를 분별하다 보면 그 사람의 인생은 제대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를 보고 자랍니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이런저런 좋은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말과 행동이 다르면 자녀들은 헷갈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하는데 막상 실제 이렇게 사는 것을 보면 언제나 내가 제일 중요하고 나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자녀들은 절대로 이렇게 반듯하고 근사하게 자라날 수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 세상에는 돈 많은 쓰레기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돈 좀 있다고 힘 좀 있다고 함부로 사람들 대하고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이 살아가는 이렇게 기고만장한 사람들. 그래서 이 세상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정말 많이 풍요로워졌지만 이상하게도 점점 더 지옥으로 변해가고 있는 이유입니다. 돈은 좀 없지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얼마나 강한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아름답게 그 주변을 물들이는지 부모가 먼저 본을 보여야 합니다. 자녀들은 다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넉넉한 마음으로 꿋꿋하게 자신의 일상을 살아가는 부모의 모습만큼 강력한 신앙교육은 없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 자녀들이 돈 많은 쓰레기처럼 살기를 원치 않으신다면 부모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한 하루를 그렇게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정말 잘 순종하며 그 말씀 따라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복된 일인지 우리 부모가 먼저 그것들을 살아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값진 일인지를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보여줘서 우리의 자녀들 역시 우리가 그토록 사랑하고 또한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을 그들의 마음 속에서 늘 의지하면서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잘 이렇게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